안녕하세요. 친절한 경애씨입니다. 오늘은 현관풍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현관은 어, 복이 들어오는 길목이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집의 얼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. 그래서 그 복이 들어오는 그 현관을 만들기 위해서 현관에 꼭 두어야 될 것, 그리고 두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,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제가 정확하게 해드리려고 합니다. 현관문을 열고 딱 들어왔는데 정면으로 보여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게 어, 아이들 방문이 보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욕실 문이 보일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정면에 거실이 보일 수도 있어요. 그 보편적인 삼십 평대의 아파트에서는 그런 것들이 대체로 안 보일 수가 없어요. 저희 집도 현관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중문을 닫으면 물론 안 보이지만 중문을 열어놨을 때는 방문이 정면으로 보이거든요. 그랬을 때, 어, 보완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게 이제 중문을 설치하기를 적극 추천합니다. 이거는 필수라고 저는 생각해요. 왜냐하면 중문을 설치하면 방음, 방풍 효과, 그리고 보온 효과도 뛰어나고, 그리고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여러 가지 미세먼지라든가 어떤 유해 성분을 차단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중문을 설치하는 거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현관문을 딱 열고 이제 들어왔어요. 딱 들어왔는데 대체로 이제 현관들이 조금 넓은 집들은 현관도 좀 넓은 편이지만 대체로 삼십 평대의 그런 아파트들은요, 어, 현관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. 그런데, 그런데 식구는 보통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신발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신발장이 넓지 않다 보니까 신발장 속을 열어보면요, 신발들이 막 차곡차곡 그냥 막 쌓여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신발을 찾아 신기도 어렵겠죠. 그러다 보면은 늘 즐겨 신는 신발들은 다 밖에 나와 있는 거예요. 식구는 사 인 가족밖에 안 되는데 막 열 컬레, 열다섯 컬레씩 막 다 나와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좋은 행운이, 좋은 기운이 다 들어오려고 들어왔는데 어, 여기는 내가 머물 곳이 아니네 하고 들어오는 복도 나간다는 거죠. 그래서 제일 먼저 풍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비워내기예요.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신지 않았던 신발들, 아마 여성분들이라면 한 오 년, 뭐 십 년도 안 신은 신발들이 신발장 속에 그냥 들어있는 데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는데, 지금 그래 오랜 시간 동안 이곳에서 머물러 있었다면 앞으로 그 신발을 신을 일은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신발들 때문에 정말 내가 즐겨 신는 신발에까지 어떤 나쁜 그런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늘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은 좋은 에너지를 내지만 신지도 않고 늘 손길도 한번 가지도 않는 그런 신발들이 이 속에 아마 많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래서 비워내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싹 비워내고, 바닥에는 정말 거의 신발이 한 켤레, 뭐 두 켤레 정도만 나와 있고 정말 깨끗하게, 우리 집 공간에서 정말 깨끗해야 할 공간은 이 현관이거든요. 그래서 현관을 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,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. 뭐가 궁금하냐면, 아, 신발을 앞코를 어느 방향으로 두어야 될지 또 이걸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외출해서 돌아왔을 때는 이 신발이 이쪽으로 들어왔잖아요. 그러면 중문을 향해서 어, 앞코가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신발도 하루 종일 고생했고, 그리고 이 신발을 신고 있었던 분들도 고생했다는 거죠. 그래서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의미라고 하니까요. 절대 나가는 방향이 아닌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보관하기를 어, 추천하고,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우리 식당에 가보면 왜 밥을 먹고 밖에 나와보면 신발이 어떻게 놓여 있어요? 바깥쪽으로 놓여 있죠. 그게 밥 먹었으니 빨리 가세요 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집에서는 이제 나갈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방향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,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관문을 열고 딱 들어왔는데 정면에 거울이 보일 수가 있어요. 어, 요즘 아파트들은 좀 볼 수가 없는데 예전에 지은 아파트들은 좀 공간을 좀 뭐랄까 확장돼 보이려고 거울을 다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딱 좋은 에너지가 딱 들어왔는데 들어올 새도 없이 머무를 새도 없이 그냥 나가버리는 거죠. 그대로 빛이 반사돼서. 그래서 어, 지금 현재 우리 집에 만약에 큰 전신 거울이 붙어 있다면 저는 그 거울을 어, 떼기가 좀 힘들다면 뭐 여러 가지 요즘에 고급스러운 시트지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시트지를 붙이거나 아니면 필름지를 붙여서 좀 문짝을 조금 교체할 수가 힘들다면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이야기 드렸고요. 그리고 우산이 있어요. 우리 대체로 우산은 약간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비 올 때 우산을 쓰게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안에 빗방울이 머물러 있다면 그걸 그대로 여기 두면 또 약간 습한 기운이 머무르기 쉽기 때문에 우산을 바짝 말려서 될 수 있으면 안으로 들고 들어오지 말고 밖에서 탁탁 털어서 한 삼십 분만 그대로 펼쳐놓으면 금방 마르거든요. 그래서 뽀송뽀송하게 말랐을 때 잘 정리해서 여기에 우산꽂이를 현관에 두는 건 절대 저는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잘 정리를 해서 신발장 속에, 거의 요즘에는 신발장 속에 우산을 걸 수 있도록 다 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저희 집도 보면 이렇게 음, 이렇게 고리가 되어 있어서 지금 우산을 이렇게 몇 개 걸어놨는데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제 많은 댁들을 가보면 뭐 여러 가지 운동기구들이 있어요. 뭐 골프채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레저용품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어, 그런 것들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넣어서 보관하려면 괜찮겠는데 밖으로 나와 있는 댁들이 참 많으세요. 그런 것들 역시도 어, 다 좀 보이지 않는 곳으로, 이곳에 들어갈 공간이 없다면 다른 곳으로 옮겨서 어, 좀 이렇게 보관하는 걸 추천하고요.
생기 넘치는 현관을 만들기 위해서 또 어떤 소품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. 어, 제일 먼저 풍경이에요. 이렇게 어, 풍경은 정체되어 있는 어, 기운을 좀 깨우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풍경을 달아놓으면서 이렇게 쨍그랑쨍그랑 이 소리가 굉장히 또 우리 기분을 또 좋게 하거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어, 정면으로 보이는 거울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죠. 이번에 거울은 꼭 달기를 권장합니다. 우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왼쪽에는 재물운, 아, 좀 부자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왼쪽에 거울을 달고, 그 다음에 아, 우리 남편이 좀 성공했으면 좋겠네, 어떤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른쪽에 거울을 다는데, 그 거울은 크지 않아야 돼요. 딱 상반신만 보일 수 있는 그런 거울, 그런 거울을 딱 걸어놓으면 좋겠고, 아, 그럼 나는 두 개 다 걸을까? 그건 절대 안 됩니다. 서로 마주보면서 어떤 충돌을 하기 때문에 너무 욕심이 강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거울은 한쪽만. 그래서 거울도 아무 거울이나 걸기보다는 정말 잘 찾아서 정말 내 마음에 쏙 드는 어떤 그런 프레임이 될 수 있으면 좀, 좀 고급스러운 어떤 금색이 들어간 그런 거울을 찾아서 걸기를 어, 권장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역시 관엽식물입니다. 관엽식물은 집안 어느 공간에 공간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지만 또 그곳에 있어서도 좋은 어떤 기운을, 좋은 에너지를 낼 수 있다고 하니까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너무 크지 않은 거, 왜냐하면 현관은 대체로 햇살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어, 조금 그렇게 화초가 잘 자라는 환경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크지 않은 거, 음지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거, 좀 자그마한 사이즈의 어, 관엽식물 두 개를 권장합니다. 그래서 요거 역시도 저는 여기다 요거, 요거와 이렇게 두 개를 두었는데요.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래도 광합성은 해야 되니까 햇살에 한번 쐬어주는 걸 오히려 적극 추천하고요. 그리고 우리 집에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냄새가 나는 집이라면 들어오고 싶을까요? 그래서 언제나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그 향기로운 집이라면, 그 집에 향기가 있는 집이라면 참 기분 좋은 일이에요. 그래서 아로마 향초나 여러 가지 디퓨저, 디퓨저도 될 수 있으면 어느 천연 성분의 디퓨저 두 개를 권장하고, 여러분들도 만약에 여-, 공간의 여력이 좀 있다면 이런 콘솔이나 이런 수납장 하나 두 개를 좀 권장해요. 왜냐하면 요즘에 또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마스크가 필수품이 됐잖아요. 그래서 저 같아도 약간 건망증이 심하다 보니까 외출 한번 하려고 그러면 또 들어가서 마스크 들고 나오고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콘솔 여기다 두니까요, 이렇게 여기다가 마스크, 예, 마스크를 이렇게 두었고, 그리고 남편들 외출해서 돌아올 때 뭐 주머니 들어있는 것들 있잖아요. 뭐 차키라든가 이런 것들 여기 보관하기 좋고, 그리고 뭐 택배 같은 거 왔을 때 여기서 뜯어서 볼 수 있도록 뭐 이런 거 뭐 필요한 것들, 잔 좀 꼭 필요한 것들만 여기다 넣어두니까요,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이렇게 쇼핑백을 이렇게 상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세 칸을 만들어서 종류별로 분류해서 이렇게 담아놨더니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방법을 한번 해보시는 거 좋겠습니다. 현관은 정말 그야말로 우리 집에서 가장 깨끗해야 할 공간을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, 물론 다른 공간, 그 어느 공간도 깨끗하면 좋겠지만 현관만큼은 현관 공간이 되게 넓은 공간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조금만 마음 먹으면 얼굴이라고 하면서 우리 매일매일 세수하고 얼굴 가꾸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언제나 현관문에 뭐 덕지덕지 붙어있는 뭐 전단지나 스티커가 묻어있다면 즉시 떼어야 되고, 언제나 현관 관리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거 또 다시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고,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왜 그 동네마다 참 예쁜 집들이 모여 사는, 모여있는 그런 집들이 있죠. 단독주택들. 저는 이제 그런 데 앞을 이렇게 이제 지나다니다 보면은 그 현관 앞에 현관문에 예쁜 리스가 걸려있고, 그리고 예쁜 화분들을 이렇게 쭉 늘어놓은 거 보면은 참 바라만 봐도 행복해져요. 우리 집도 아님에도 불구하고. 그래서 아, 저 사람은 얼마나 내부도 얼마나 예쁘고 아름답게 꾸미면서 살아갈까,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또 반면 또 어떤 집 앞에 가보면은 막 소주병들이 현관문 앞에 쭉 늘어, 아니 그런 술병들이 쭉 놓여져 있고, 그리고 막 박스 박스 막 놓여 있고, 그리고 막 쓰레기 봉투가 나와 있고, 참 같은 집임에도 좀 비교되는 그런 예를 들었는데 어떤 집에 우리는 들어가고 싶을까요? 그래서 늘 누군가가 우리 집을 방문했을 때 아, 환영합니다, 그런 마음으로 이 현관을 꾸민다면 언제나 깨끗한 그런 공간이 이제 만들어질 거고, 좋은 에너지가 많이 들어와서 우리 가족들 모두 행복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올 거고,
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! <laughs>